안녕하세요. 오늘은 요양보호사 시험에 나오는 가족관계 변화와 노인부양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특히 노인 가구 형태의 변화와 다양한 가족관계 변화에 초점을 맞춰 설명해 드릴게요. 노인 가구 형태의 변화. 먼저 우리나라 노인 가구 형태는 최근 몇십 년간 크게 변화했는데요. 전통적으로는 노인이 성인 자녀와 함께 사는 확대가족 형태가 일반적이었지만 현대사회로 오면서 노인 단독 가구와 노인 부부 가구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첫째, 노인 단독 가구는 65세 이상 노인이 혼자 사는 형태를 말하는데요. 2000년대 초반에는 약 16%였던 노인 1인 가구 비율이 현재는 약 35%에 이를 정도로 크게 증가했습니다. 김할머니는 남편이 돌아가시고 자녀들은 모두 도시로 나가 살아서 이제는 혼자 살고 있어요. 명절에나 가족들을 만나게 되네요 라고 하시며 노인 단독 가구의 현실을 보여주십니다. 둘째, 노인 부부 가구는 노인 부부만 생활하는 가구 형태인데요. 이 역시 크게 증가하여 현재 노인 가구의 약 33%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박할아버지 부부는 자녀들이 독립하고 나서 우리 둘만 살고 있지만 서로 의지하며 지내고 있어요 라고 말씀하십니다. 셋째, 자녀 동거 가구는 계속 감소하는 추세인데요. 현재는 약 23% 정도로 예전에 비해 크게 줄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핵가족화, 여성의 사회 진출 증가, 개인주의적 가치관 확산, 주거 환경 변화 등 다양한 요인에 의해 발생했습니다. 이제 노인을 중심으로 한 다양한 가족관계의 변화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부부관계. 첫째, 노년기 부부관계는 자녀 양육이 끝나고 은퇴 후 함께 보내는 시간이 늘어나면서 중요성이 더욱 커지게 됩니다. 하지만 역할 변화에 따른 적응 과정에서 갈등이 생길 수도 있어요. 정할아버지는 은퇴 후 집에서 보내는 시간이 많아졌는데 아내가 집안일에 간섭한다고 느껴 불만을 표현하기도 합니다. 현재는 서로의 취미를 존중하고 집안일을 분담하며 건강한 노년의 부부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부모-자녀 관계. 둘째, 부모-자녀 관계는 자녀의 성인기 진입과 부모의 노화로 인해 역할 전환이 일어나는데요. 돌봄의 방향이 바뀌어 자녀가 부모를 돌보는 형태로 변화할 수 있습니다. 박할머니는 최근 건강이 악화되면서 딸이 주 1회 방문하여 청소와 장보기를 도와주고 있습니다. 내가 예전에는 딸을 돌봤는데 이제는 딸이 나를 돌보네요. 고맙기도 하고 미안하기도 해요라고 하십니다. 또한 일부 가정에서는 성인 자녀의 경제적 어려움으로 노부모가 계속해서 경제적 지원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최할아버지는 아들이 사업에 실패하고 재기하는 과정에서 내 연금으로 손주들 학비를 보태고 있어요 라고 말씀하십니다. 고부장서 관계. 셋째, 고부장서 관계도 전통적인 형태에서 많이 변화했는데요. 과거에는 시부모와 며느리 간의 위계적 관계가 강했지만 현대에는 더 평등하고 독립적인 관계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이씨 할머니는 옛날에는 며느리가 시어머니 말씀에 무조건 순종해야 했지만 요즘은 서로 존중하는 관계가 더 중요해요. 나도 며느리의 직장 생활을 이해하고 주말에만 가끔 만나요라고 하십니다. 장서관계인 시아버지 사위 관계도 마찬가지로 변화하고 있는데 정할아버지는 사위와는 격식 없이 편하게 지내려고 노력해요.
명절에도 부담 주지 않으려고 해요 라며 현대적 장서관계를 보여주십니다. 조부모 손자녀 관계. 넷째, 조부모 손자녀 관계는 평균 수명 연장으로 더 오래 지속되는 경향이 있는데요. 최근에는 맞벌이 가정이 증가하면서 손자녀 양육을 담당하는 조부모도 늘고 있습니다. 김할머니는 아들 내외가 둘 다 직장 생활을 하다 보니 주 3일은 내가 손녀를 돌봐요. 힘들기도 하지만 손녀와 함께하는 시간이 즐겁고 보람차요라고 말씀하십니다. 한편 이 할아버지는 디지털 기기 사용법을 손자에게 배우면서 세대 간 지식 교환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내가 인생 경험을 알려주고 손자는 나에게 스마트폰 사용법을 가르쳐줘요. 서로에게 선생님이 되는 셈이죠 라고 하십니다. 형제자매 관계. 다섯째, 노년기에는 형제자매 관계가 다시 중요해지는 경향이 있는데요. 배우자 사망이나 자녀와의 접촉 감소로 형제자매가 정서적 지원과 유대감의 원천이 될 수 있습니다. 박할머니는 남편이 먼저 가고 자녀들은 바빠서 자주 못 만나는데 동생과는 일주일에 2번씩 전화하고 한 달에 한 번은 꼭 만나요. 같은 시대를 살아온 동생이 가장 나를 이해해주는 것 같아요 라고 말씀하십니다. 기출문제 예시. 다음 중 현대 한국 사회의 노인 가구 형태 변화 추세로 옳은 것은 노인 단독 가구와 노인 부부 가구의 비율이 감소하고 있다. 자녀 동거 가구의 비율이 증가하고 있다. 노인 단독 가구와 노인 부부 가구의 비율이 증가하고 있다. 확대 가족 형태가 핵가족 형태보다 더 일반적이다. 정답은 3번입니다. 현대 한국 사회에서는 노인 단독 가구와 노인 부부 가구의 비율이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노년기 부부관계의 특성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자녀 양육 역할 감소로 부부 중심의 생활로 전환된다. 은퇴 후 함께 보내는 시간이 증가한다. 역할 변화에 따른 적응 과정에서 갈등이 생길 수 있다. 부부 간 의사소통의 중요성이 감소한다. 정답은 4번입니다. 노년기에는 부부 간 의사소통의 중요성이 감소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욱 증가합니다. 현대 사회에서 조부모 손자녀 관계의 변화로 볼 수 없는 것은 평균 수명 연장으로 관계 지속 기간이 길어졌다. 맞벌이 가정 증가로 조부모의 손자녀 양육 참여가 증가했다. 세대 간 지식과 경험의 교환이 이루어진다. 조부모의 권위가 더욱 강화되고 있다. 정답은 4번입니다. 현대 사회에서는 조부모의 권위가 강화되기보다는 더 수평적이고 친밀한 관계로 변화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노년기 형제자매 관계의 특성으로 적절한 것은 형제자매와의 접촉이 지속적으로 감소한다. 배우자 사망 후 형제자매와의 관계가 더욱 중요해질 수 있다. 형제자매 간 노부모, 돌봄 역할 분담이 불가능하다. 형제자매 관계는 노년기에 의미가 없어진다.
정답은 2번입니다. 노년기, 특히 배우자 사망 후에는 형제자매와의 관계가 정서적 지원과 유대감의 중요한 원천이 될 수 있습니다. 현대사회의 부모 성인 자녀 관계 변화로 적절한 것은 자녀의 부모 부양 의식이 더욱 강화되고 있다. 돌봄의 방향이 바뀌어 자녀가 부모를 돌보는 형태로 변화할 수 있다. 부모와 성인, 자녀 간의 접촉 빈도가 증가하고 있다. 경제적 의존 관계가 완전히 사라지고 있다. 정답은 2번입니다. 노년기에는 돌봄의 방향이 바뀌어 과거에 부모가 자녀를 돌보던 관계에서 자녀가 노부모를 돌보는 형태로 변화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가족관계 변화와 노인 부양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현대 사회에서 노인 가구 형태와 가족관계는 계속 변화하고 있으며 요양보호사는 이러한 변화를 이해하고 노인과 그 가족을 지원하는 역할을 해야 합니다. 이번에는 노인부양 문제 해결 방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사회와 가족의 협력. 첫째, 노인부양은 가족만의 책임이 아니라 사회와 가족이 함께 협력해야 하는 문제입니다. 공적 서비스와 가족 돌봄의 균형이 중요한데요. 또한 지역사회 내 다양한 자원을 연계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정할머니의 경우 주간에는 노인주간보호센터를 이용하고 저녁에는 가족이 돌보는 방식으로 부양 부담을 분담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장기요양보험, 노인돌봄 서비스 등 공적 서비스를 적극 활용하면서 가족의 정서적 지원도 함께 이루어질 때 효과적인 부양이 가능해집니다. 최할아버지는 복지관의 건강 프로그램, 경로당의 여가활동, 지역 자원봉사자의 말벗 서비스 등을 통해 다양한 지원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세대 간의 갈등 조절. 셋째, 노인부양 과정에서 발생하는 세대 간 갈등을 조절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세대 간 이해와 소통을 강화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또한 부양 역할과 책임을 명확히 분담하는 것도 갈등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이 할머니 가족은 월 1회 가족회의를 통해 부양 관련 의견을 나누고 서로의 상황을 이해하는 시간을 갖는다고 합니다. 이때 서로의 입장과 감정을 존중하고 노인의 자율성을 최대한 보장하면서도 안전을 고려하는 균형 잡힌 접근이 필요합니다. 김할아버지의 자녀들은 큰딸은 병원 동행, 아들은 경제적 지원, 작은 딸은 주말 방문과 식사 준비 등으로 역할을 분담하여 부양 부담을 나누고 있습니다. 노인의 개인적 대처. 넷째, 노인 스스로의 적극적인 대처도 중요합니다. 노인의 자립성과 독립성을 유지하는 것이 핵심인데요. 또한 노후 준비와 자기개발을 통해 부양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박할머니는 건강관리에 신경 쓰고 가능한 일상생활은 스스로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야 자녀들에게 부담도 덜 주고 내 자존심도 지킬 수 있으니까요 라고 말씀하십니다. 정할아버지는 은퇴 전부터 노후 자금을 준비하고 은퇴 후에도 텃밭 가꾸기와 같은 생산적 활동을 통해 소소한 수입과 보람을 얻고 있다고 합니다. 노인복지정책 강화. 다섯째, 노인부양 문제는 개인과 가족의 노력만으로는 해결하기 어렵기 때문에 국가 차원의 노인복지정책 강화가 필요합니다. 장기요양보험제도, 노인 돌봄 서비스 등의 확대와 질적 향상이 중요한데요. 또한 노인 일자리 창출, 노후소득 보장 강화, 노인 친화적 주거환경 조성 등 다양한 측면에서의 정책적 지원이 필요합니다. 최근에는 치매국가 책임제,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 등으로 공적 돌봄 체계가 강화되고 있습니다. 이씨 할아버지는 장기요양보험 3등급을 받아 방문 요양 서비스를 이용하게 되면서 가족의 부양 부담이 크게 줄었다고 합니다. 김할머니는 노인 일자리 사업에 참여하면서 작은 수입도 생기고 사회활동도 할 수 있어서 좋아요라고 말씀하십니다. 요양보호사와 가족의 역할. 노인부양에 있어 요양보호사와 가족은 각자의 역할이 있으며 서로 협력할 때 가장 효과적인 돌봄이 가능합니다. 요양보호사의 역할. 첫째, 요양보호사는 노인의 신체활동 및 일상생활 지원을 담당합니다. 식사, 배설, 목욕, 이동 등 기본적인 일상생활 수행을 돕고 가사 및 환경관리를 지원하는 역할을 합니다. 둘째, 정서적 지원과 의사소통을 통해 노인의 심리적 안정을 도모합니다. 박요양보호사는 할머니와 대화하면서 옛날 이야기를 들어드리고 때로는 손을 잡아드리는 것만으로도 어르신의 표정이 밝아지세요라고 말합니다. 셋째, 건강관리와 예방적 돌봄을 제공합니다. 약 복용 관리, 간단한 건강체크, 낙상 예방 등을 통해 노인의 건강을 모니터링하고 관리하는 역할을 합니다. 넷째, 가족과의 소통과 교육을 담당합니다. 노인의 상태와 변화를 가족에게 알리고 적절한 돌봄 방법을 안내하는 역할도 중요한데요. 최요양보호사는 가족들에게 어르신의 상태를 정확히 전달하고 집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돌봄 방법을 알려드리면 연속성 있는 케어가 가능해요 라고 말합니다. 가족의 역할. 첫째, 가족은 정서적 유대와 지지를 제공하는 핵심 주체입니다. 정기적인 방문, 전화 연락, 특별한 날 기념하기 등을 통해 노인에게 소속감과 사랑을 전달합니다. 둘째, 의사결정과 권익 옹호자 역할을 담당합니다. 중요한 의료적, 재정적 결정에 참여하고 노인의 권리와 존엄성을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셋째, 요양보호사와의 협력과 소통을 유지합니다. 이씨 가족은 요양보호사와 노트를 주고받으며 할아버지의 상태와 필요한 물품 등을 체크하고 있다고 합니다. 넷째, 사회적 연결고리 역할을 합니다. 노인이 가족 모임, 지역사회 활동 등에 참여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외부 세계와의 연결을 유지하도록 돕습니다. 노인부양 문제와 해결 방안에 대한 기출문제. 다음 중 노인부양 문제의 해결 방안으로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은 세대 간 이해와 소통 강화, 노인의 자립성과 독립성 유지, 공적 서비스와 가족 돌봄의 균형, 노인의 의사결정 권한 완전 제한.
정답은 4번입니다. 노인부양 문제 해결을 위해서는 노인의 의사결정 권한을 완전히 제한하기보다는 노인의 자율성을 최대한 존중하면서 안전을 고려하는 균형 잡힌 접근이 필요합니다. 노인부양에 있어서 요양보호사의 역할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노인의 신체활동 및 일상생활 지원, 노인의 재산관리 및 법적 대리인 역할, 정서적 지원과 의사소통, 가족과의 소통 및 돌봄 방법 안내. 정답은 2번입니다. 노인의 재산관리 및 법적 대리인 역할은 요양보호사의 업무 범위를 벗어나는 것으로 이는 가족이나 법적으로 지정된 대리인의 역할입니다. 다음 중 노인의 개인적 대처 방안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모든 일상생활을 가족에게 의존하기, 건강관리와 자기개발을 통한 자립성 유지, 사회활동을 완전히 중단하고 집에만 머물기, 경제적 결정을 전적으로 자녀에게 맡기기. 정답은 2번입니다. 노인 스스로 건강관리에 신경 쓰고 자기개발을 통해 자립성을 유지하는 것이 부양 부담을 줄이고 삶의 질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노인 가족과의 갈등 상황에서 요양보호사의 적절한 대처 방법은 가족 간의 갈등에 개입하여 한쪽 편을 들어준다. 노인에게만 집중하고 가족과의 소통은 최소화한다. 갈등 상황을 무시하고 업무적인 일만 처리한다. 중립적 입장에서 경청하고 전문적 관점에서 조언한다. 정답은 4번입니다. 요양보호사는 노인 가족 간 갈등 상황에서 중립적 입장을 유지하면서 전문가로서 경청하고 필요시 객관적인 조언을 제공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이렇게 노인부양 문제 해결 방안과 요양보호사와 가족의 역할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노인부양은 사회와 가족이 함께 협력해야 하는 문제이며 요양보호사는 전문적 돌봄 제공자로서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합격을 위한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